이더넷 어, 이번에는 어, Network Access 계층에 이제 Ethernet Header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Ethernet header는 음, Ethernet header 어, 첫 번째로는 preamble과 그 다음에는 어, 이제 MAC 주소가 나오고요. 어, MAC 주소는 이제 목적지, destination, 그리고 출발지, source MAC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어, 그리고 타입이 나오게 되는데 어, 여기서도 어, 마치 그 아이피 header에서 어, 타입의 그 뒤에 나올 내용을 미리 얘기해 주듯이 여기서도 이더넷에서도 Ethernet header에서도 이제 그 뒤에 나올 아이피 header가 어, 어떤 타입일지 미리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크게는 어, 이제 아이피, 어, 아이피와 이제 에이알피가 있는데 어, 여기 아이피는 hexa 십육 진수로 표현할 때 어, 공팔공공이라고 표현을 하고 어, ARP 같은 경우는 hexa 공팔공육이라고 표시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그 데이터, 즉 어, segment와 어, 그리고 데이, datagram 혹은 이제 패킷이라고 하죠. 어, 거기 나와 있는 모든 것을 여기는 이제 payload라고 합니다. 실제 데이터가 들어있고 아이피 주소, 아이피 정보와 그리고 transport 어, 계층에 있는 정보가 담긴 모든 것을 뜻하겠죠. 어, 여기서는 payload는 어, 맥시멈 천오백 바이트까지이고 어, 만약에 어, 사이즈가 사십육 바이트가 안 된다면 가 안 된다면은 어, 패딩을 이용해서 최소인, 최소 사이즈인 사십육 바이트까지 채워주게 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checksum.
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씨알씨를 통하여서 이제 오류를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씨알씨 요, 여기서 checksum은 어, preamble 부분은 제외하고 제외를 합니다. 어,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하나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preamble 먼저 설명을 해볼게요. Preamble 같은 경우는 어, 팔 비트, 아, 팔 바이트, 팔 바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preamble의 역할은 동기화입니다. 그래서 어, 첫 칠 바이트는 어, 계속해서 이제 십, 십, 십 계속 이, 어, 이 패턴을 계속 이제 반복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도 알겠죠? 계속 이 패턴이 반복되면 아, 이제 preamble을 내가 읽고, 읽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고 있겠죠? 그리고 어, 마지막 일 바이트에서는 계속 십, 십, 십을 가다가 마지막 어, 두 비트, 마지막 두 개의 비트에서 일, 일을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이제 일, 일을 보면은 아, 이때부터 나올 데이터가 이제 MAC 주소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인지를 하겠지요. 어, 그리고 네, preamble은 여기 끝이고요. Preamble은 여기 끝이고 그 다음에 나올 게 이제 목적지 주소잖아요. Destination MAC 주소인데 어, 여기서는 어, 일단은 육 바이트입니다. 네. 어, MAC 주소가 이제 사십팔 비트, 이제 육 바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육 바이트이고 어, 여기서 육 바이트의 주소가 주소를 보고 이제 어, multicast인지 아니면 broadcast인지를 알 수 있는데 만약에 multicast다 그러면 어, 첫 번째 비트가 비트가 일입니다. 만약에 broadcast라면 첫 번째가 아니라 이 육 바이트의 모든 all 비트가 일로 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 어, 얘를 다시 얘기하면은 홀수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얘는 짝수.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편할 것 같습니다. 이 multicast의 대표적인 예로 이제 이더넷 아이이이이의 팔백이의 삼 번, 얘가 이제 이더넷인데 여기서 사용하는 multicast에 어, 그 정해진 삼 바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multicast를 쓴다 하면은 딱 정해진 첫 번째 삼 바이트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공일, 공공, 오이 어, 여기에 대해서는 이따가 뒤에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출발지 주소인데 출발지 주소 뭐 그냥 MAC 주소 쓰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타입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피라면 이렇게 써주고 에이아이피라면은 이렇게 써줍니다. Payload도 말씀드렸고 maximum 천오백 바이트인데 만약에 최 얘가 minimum이에요. Minimum 만약에 사십육 바이트 미만이다 그러면은 패딩을 통해서 최소 단위인 사십육 바이트를 채워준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checksum도 마찬가지로 오류를 검출할 때 쓰는 데이터인데 preamble 부분은 제외를 하고 계산한다 라고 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요 정도로 하면은 이제 Ethernet header는 어, 끝인 것 같네요.